이렇게 들고 다니시고 이동을 하셔야 고장의 원인을 줄이게 됩니다. <laughs>
이 뭔 개...
포디 레이저면서 한 손에 쏙 들어가는 초소형에다가 수동 모드도 되고 배터리도 크고 빠지는 게 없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주안공구 김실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본 포디 레이저 중에서 가장 작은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짠! <laughs> 앞치마에도 쏙 들어가는 이 미니 레이저, 초소형 미니 레이저 포디 레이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오늘도 대박 이벤트 있으니 끝까지 영상 봐주세요. 자, 이제 레이저 구성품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레이저 케이스예요. 알루미늄 케이스, 그 다음에 뚜껑을 짠 열면은 여기 한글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있어요. 이제 여기 보시면은 어, 엘티지만의 평생 무상 점검 서비스 <laughs> 이렇게 있어요. 외부 충격으로 인해서 부품이 들어가는 것 제외 이제 레이저 라인을 보는 거 이런 건 다 무상, 평생 무상이라고 합니다. 레이저 본체, 본체가 이렇게 있고 C타입 충전, 이거는 사천 밀리암페어 배터리예요. 배터리가 본체 하나, 여유분으로 하나 이렇게 추가로 들어 있습니다. 사분의 일 나사선으로 변환해주는 아답터. 삼각대 그러면 작은 거, 큰 거 다 맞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lift base, lift base. 그 다음에 철제 벽에 부착하는 거치대인데 이거는 조금 이따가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얘는 두 가지 모드로 할 수 있는 그런 거치대입니다. 그 다음에 우와, 리모컨이 있습니다. 이렇다는 말씀은 리모컨으로 조정이 가능하다. 또 이게 있어요. 이게 플라스틱, 이게 뭐지? 이게 바로 이거와 함께 쓸 때 사용할 수 있는 그 또 이제 변환 아답터라고 할까요? 이것도 제가 이따가 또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궁금하시죠?
물어본 사람, 궁금한 사람.
이제 철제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벽에 부착하실 때 이제 나무나 이런 데는 이게 부착이 안 되기 때문에 얘를 먼저 부착을 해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거치할 수 있는 그런 거. 자, 그러면은 제가 자세히 한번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사용 방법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LTG 포디 레이저는 눈이 하나, 둘, 셋, 네 개예요. 바닥까지 있는 거 포디 레이저. 이거는 그린이고 레드 색상도 나옵니다. 자, 그리고 전원 버튼은 짠, 여기 아래 보시면 전원 버튼이 있어요. 자, 잠금을 풀으시면은 추가 흔들리죠? 흔들리면서 이제 leveling을 하는데 이 추방식 레이저는 이렇게 추가 흔들리지 않고 잠궜을 때 이렇게 들고 다니시고 이동을 하셔야 고장의 원인을 줄이게 됩니다.
<laughs>
이 뭔 개!
고장의 원인이 줄어듭니다. 자, 켰어요. 이제 눌러볼게요. 어, 누르려고 했을 때 여기 보시면은 점이 네 개가 보이실 거예요. 여기 점이 지금 네, 불이 네 개 다 켜있네요. 이거는 배터리 잔량 표시입니다. <laughs> 배터리가 사천 밀리암페어 대용량이 한 개도 있고 또 추가 구성이 하나 더 있어요. 근데 또 배터리 잔량 표시까지 돼요. 와, 이러면은 배터리가 없어서 사용을 못 하시는 경우가 좀 줄어들 것 같아요. 잔량 표시 보고 충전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자, 여기 V 버튼은 수직. 자, 그 다음에 H 버튼은 수평. 켰을 때 아래가 기본적으로 먼저 켜지기 때문에 한 번만 누르면 이제 전체 다 켜진 거예요. 끄고 싶을 때는 옆으로 누르시면 돼요. 너무 쉽죠? 이게 끝이에요. 그런데 이 제품만의 또 특징, 짜잔. <laughs> 리모컨이 있습니다. 리모컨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리모컨 하실 때는 자, 켰어요. 수평 버튼 눌러볼게요. 자, 그 다음에 수직 버튼 다 리모컨으로 작동이 됩니다. 또 더군다나 더한 거는 자 보세요. 밝기 조절까지 네 배, 여섯 배, 잘 보이시나요? 여덟 배, 열 배 점멸등까지 밝기 조절까지. 저 멀리서 어, 좀 빛이 약한데? 딱딱. 어, 수평 좀, 어, 수직, 수직 좀 자다 닫아볼까? <laughs> 수평 좀 꺼볼까? 이거 됩니다. 다 됩니다. 자, 이게 리모컨에서만 되냐? 그게 아니에요. 첫 번째 전원, 전원 버튼을 이렇게 누르시면은 여기서도 밝기 조절이 돼요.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 점멸등은 밖에서 깜빡깜빡거릴 때 좀 더 잘 보이시네요. 수동 모드 쓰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추가 흔들리지 않고 고정해서 보고 싶으실 때는 자, 첫 번째 버튼을 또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바-, 배터리 잔량 표시가 또 나오죠? 이게 이제 수동 모드예요. 그래서 이제 내가 수직을 보고 싶다, 뭐 수평을 보고 싶다 이랬을 때, 자, 짠! 고정입니다. 이게 수동 모드예요. 근데 이것이 리모컨에서도 <laughs> 가능합니다. 리모컨에서도 이렇게 수평 수직을 수동 모드로도 가능합니다. 포디 레이저면서 한 손에 쏙 들어가는 초소형에다가 수동 모드도 되고 배터리도 크고 뭐 빠지는 게 없는 것 같은데, 이 구성품 중에 이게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반 삼각대의 나사선이 이렇게 팔분의 오 큰 나사선이에요. 근데 보시면은 이 레이저는 작아요. 그래서 안 맞아요. 이럴 때 구성품에 포함되어 있는 이 아답터가 필요한 거예요. 여기 아답터 그냥 가도 될 것 같아요. 팔분의 오 아답터 여기다가 전환을 시켜주는, 이 아답터도 따로 살려면은 이것도 금액이 그래도 꽤 나가요. 그런데 얘는 이렇게 구성품에 포함되어 있어서 이렇게 가지고 계신 삼각대에 <laughs> 장착을 하시면 됩니다. 구성품에 들어있는 이 자석 거치대 멀티 브라켓입니다. 자, 이거는 철제에 부착을 해놓고 미세 조정할 수 있고 뭐 회전, 뭐 상하 이렇게 미세 조정 가능한 건데 이렇게 돌리셔서 레이저를 장착하셔서 사용을 하시는 거죠. 그러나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자, 아까 구성품에 분명히 이 네모난 게 있었어요. 이것도 제가 이따가 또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 레이저 머리에다가 이렇게 미셔서 장착을 해주세요. 그러면 여기에 나사선이 생겼죠. 그랬을 때 멀티 브라켓을 반대로 붙이셔서 이렇게도 사용을 가능합니다. 아래로 위로 두 가지로 사용할 수 있는 이 거치대, 그 다음에 아답터까지 구성품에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 LTG 포디 레이저는 수광기도 사용할 수가 있는데 그린에는 그린 수광기를 쓰셔야 되는데 제가 이걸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수광기를 켜고 이 수광기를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밖에서 밝은 곳에서 레이저를 켰을 때 라인이 잘 안 보이실 때 이럴 때 많이 사용하시거든요. 네 배, 여섯 배 밝기 모드에서 이 수광기가 인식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라인이 이 정도죠? 그럼 벽에 부착을 해놓고 이제 움직여 보시는 거예요. 어? 지금 내려가라고 표시가 됐으면 조금씩 조금씩 내려가시면 돼요. 초록불일 때 맞았습니다. 제가 만약에 아래쪽에 왔으면은 이제 올라가라고 표시가 돼 있죠? 그러면은 올라가면은 또 내려가라고 올라가라고, 그럼 이렇게 지금 맞는 거예요. 아이고 시끄러워. 수광기를 사용할 수 있는 레이저예요. 네 배 밝기, 여섯 배 밝기 모두에서. 이 LTG 포디 미니 레이저는 자, 여기 보시면 정품 써 있어요. 뭐냐면은 캐시 인증과 캐시 전자파 인증까지 받은 정식 수입품이란 뜻입니다. <laughs> LTG 하이엔드 케어 서비스, 국내 최초 평생 무상점검 서비스. 레이저도 정기적으로 검사를 하셔야 되거든요. 수직 수평을 레벨을 보셔야 되는데 그거는 정말 평생 무상으로 받으신다고 합니다. 부품을 교체하셔야 되거나 이럴 때는 유상으로 <laughs> 그렇게 된다는, 된다고 합니다. 이 LTG 회사는 저희가 한 십여 년 전부터 함께 했던 회사예요. 레이저 전문 회사고 또 수리 기사님이 한 이십 년 가까이 되셨거든요. 믿고 사용하시고 나중에 에이에스까지 믿고 맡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LTG 레이저 포디 미니 레이저는 장점이 참 많네요. 가시성은 물론이고 밝기 조절, 배터리 잔량 표시, 무엇보다 좋은 거는 리모컨이 있다는 거. <laughs> 장점이 아주 많은 그런 제품입니다. 오늘의 이 장점 많은 아주 귀여운 초소형 주머니에 쏙 들어가는 이 미니 레이저를 총 여덟 분께, 그린 네 개, 레드 네 개 이렇게 해서 총 여덟 분께 무료 나눔하려고 합니다. <laughs> 감사드립니다. 너무 대박이네요. 와, 더보기 창에 들어가셔서 신청란에 신청해 주시면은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또 <laughs> 뽑겠습니다. 저희 채널 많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또 응원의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도 건강하시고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끝난 줄 아셨죠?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오늘의 무료 나눔 퀴즈를 내려고 합니다. 이 LTG 레이저 회사 이름과 이 레이저에 무상으로 레벨을 봐주시는 기간이 있습니다. 이 기간이 얼마인지 답을 써주시는 거예요. 댓글창에 쓰지 마시고 더보기창에 가셔서 이 레이저의 회사 이름과 무상 보증 기간 써주시면은 추첨을 통해서 정답 맞추신 분들에게 이 레이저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 처음부터 영상을 쭉 보셨다면은 아마 아실 거예요. 그러나 마지막만 지금 보시고 더보기창에 가시려고 하면은 답을 모르실 거예요. <laughs> 댓글에 써주지 마세요. 댓글에는 노출하시면 안 돼요. 알겠죠? 진짜 끝 인사할게요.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Alive. I was in the dark and baby, you're the light. You're from another planet. I've never felt like this. I don't know how I ever survived without it. I'm starry eyed.